안녕하십니까, 휴림로봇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휴림로봇이 조금씩 추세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아주 이쁘게 늘어나고 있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꼭 하고 싶었던 얘기가 뭐냐면, 이게 사실 막 조정이 나올 때는 막 진짜 끝난 것 같거든요. 근데 나중에 시간을 지나고 나면은 또 알아서 슬금슬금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어떤 확실한 좀 기준점을 꼭 가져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부분에 대한 좀 기준점을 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휴림로봇의 월봉상의 흐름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어, 제가 휴림로봇을 먼저 좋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면, 휴림로봇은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천이십오 년 요 네모칸의 구간이 일 차적으로 물량을 저는 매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네모칸 있죠? 유월부터 여기 네모칸의 구간이 이제 이 차에 대한 파동에 만들어져야 되는 구간인 거. 그 다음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상승 파동 자체를. 근데 주봉상 가서 보시면 이게 조금 더 뚜렷하게 나오는데, 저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집의 구간, 여기 네모칸의 구간이 일 차 매집, 그리고 이 차 매집이 요 네모칸의 구간. 그러면서 삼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준으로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진짜 파동이 시작을 했었고 이제 마지막 파동이 남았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 아직까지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은 완전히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일부분의 물량들이 지금 시월에 빠져나왔었던 거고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번에 이제 마지막 상승 파동을 만들 때는 우리가 이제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휴림로봇 오천 원일 때 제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휴림로봇이 지금 가볍게 떨어지는 거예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브레이크가 걸릴 수 있는 구간은 대략적으로 좀 냉정하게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사천팔백 원 정도에서는 브레이크가 걸 것 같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당시 영상 날짜는요, 십일월 이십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 사천팔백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조금씩 지금 방향성을 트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 얘기를 드리는 게, 그냥 사천팔백 원에 찍었다고 해가지고 바로 올라가는 흐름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먼저 어 사천팔백 원 구간에서는 좀 하락이 멈춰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거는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었던 방법이 뭐냐면, 이렇게 가격을 찍고 나면은 추세를 바꿉니다. 아, 물론 가끔씩 V자 반등이 나오기는 하지만 대부분은요, 이렇게 조정이 나오다가 살짝 지금처럼 횡보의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정확하게 어때요? 분명히 추세가 하락이었던 게 어느새 추세가 돌려놓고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이 추세를 꺾을 수 있었던 힘이잖아요. 이거는 바로 거래량이 들어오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지금 휴림 로봇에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도 매수에 대한 가격을 잡을 거면 저는 이 거래량 들어온 걸 활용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서 이 매도에 대한 포지션까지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다들 생각을 하고 계신 건 약간 비싸게 매수하셔가지고 십일월 한 달 동안에 고생하셨던 분들은 아, 평단가 와라, 나 그럼 매도해야지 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우리 주주분들의 평단가에 왔다고 해서 매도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는 자리라고 하면은 당연히 매도를 하는 게 맞겠지만, 근데 만약에 매도했는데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면 어떡해요? 이거야말로 정말 배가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매물대를 제가 켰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뭐가 있어요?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하나 자리 잡고 있죠. 지금 육천 원 구간인데 대략적으로 휴림 로봇이 월요일날 아침에도 이렇게 윗꼬리에 캔들이 그렸던 거는 뭐예요? 요 육천 원의 매물대가 생각보다 두껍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윗꼬리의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열심히 물량을 지금 소화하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건 육십 분 봉상에서 만약에 아직까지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번 주에 한번 노려보셨으면 하는 가격은 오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오천사백 원 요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물량을 싸게 잡으실 수 있는 가격대다라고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휴림 로봇에서 지금 제가 예상하는 그림도 두 가지로 나오겠죠. 한 번에 지금 이런 식으로 육천 원의 흐름을 지금 돌파를 해주는 그림, 또는 육천 원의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살짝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이 두 가지의 흐름을 지금 제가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전략들을 짜놔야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우리 휴림 로봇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는 얼마에 매수하면 좋다 해서 매수에 대한 타점 가격이 나와요. 이렇게 삼천사백팔십 원. 그리고 매도할 때도 이런 식으로 칠천삼백팔십 원에서 팔아라 라고 뜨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파랑색 화살표가 뜨면은 바로 조정의 흐름인 거고, 노란색의 이제 화살표가 뜨면은 바로 상승 파동을 만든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일월 이십칠일에 목요일에 정확하게 떴었죠. 오천이십 원의 가격에서. 제가 아까 오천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휴림로봇에서 대략적인 목표가는 얼마를 봐야 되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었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나서 휴림로봇 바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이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팔월 이십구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구월 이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이만 오십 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십만 오백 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십만 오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구월 십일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구월 십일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구만 육천팔백구십삼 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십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구월 십팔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십만 구천 원, 십만 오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시월 한 달에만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구만 오천칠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구만 오천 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구월 삼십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구월 삼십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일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시월 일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구만 사천구백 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휴림로봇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누구나 사실 이렇게 휴림로봇처럼 빠르게 급등에 나오는 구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근데 이거 진짜 방법 단순하거든요. 잘 보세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상상 만, 만들어지는 건 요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할 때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매물대를 돌파할 때를 되게 선호하는데, 이번에도 시월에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바로 지금 두꺼웠었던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가 시작을 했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휴림로봇 삼천구십오 원일 때요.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분들 삼천오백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분명히 계속 강조 말씀드렸죠? 삼천오백 원. 언제 그랬어요? 이거 칠월 이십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실제로 정말 삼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죠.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잘 이해를 하시면은 앞으로 휴림로봇처럼 빠르게 급등 나오는 구간 다 잡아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휴림로봇 지금 현재 육천 원의 가격대가 제가 두꺼운 매물대로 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마디로 지금 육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냐 못하냐의 기로에 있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익이 더 빠르게 날 수 있는 구간도 육천 원의 구간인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리고 현재 가격대 위로 더, 더 이상 두꺼운 매물이 뭐가 남아있냐면 여기 만 원의 구간에 하나가 남아있어요. 생각보다 아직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도 지금 구간에서만 우리가 매매를 하더라도 이 뒤에 나오는 마지막 상승 파동은 다 우리가 가져갈 수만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저는 매매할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 이 뒤에 나오는 정말 마지막 상승 파동 같이 공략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니까요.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